2024년 한국 야구 역사에서 한화 이글스의 놀라운 부활은 아마도 몇 안 되는 이야기 중 하나로 꼽힐 것입니다. KBO 리그 순위에서 최하위에 머물던 이글스는 믿기지 않는 기세로 팬들과 평론가들을 매료시키며 전례 없는 플레이오프 진출을 향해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이 신데렐라 스토리의 중심에는 팀의 에이스이자 베테랑 리더인 류현진이 있습니다. 그의 한국 야구 복귀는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반전의 시즌, 2024년 이글스의 시즌 출발은 불길했습니다. 존경받는 감독 김경문이 부임했음에도 불구하고 팀은 지지부진한 성적으로 강등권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팬들은 또 한 번이 실망스러운 시즌을 각오하며 고통스러운 시즌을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여름이 가을로 접어들면서 놀라운 변신이 시작되었습니다. 2024년 8월 26일까지 이글스는 순위에서 7위까지 치고 올라갔고 5위 KT 위즈와 단 한 경기 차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4위 두산 베어스와도 3경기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26경기 남은 일정에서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꿈이 손에 잡힐 듯 다가오고 있습니다. 류현진 효과, 이글스의 부활 중심에는 류현진의 뛰어난 활약이 있습니다. 전 메이저리그 스타는 마운드에서의 안정된 성적뿐만 아니라 최고 수준의 야구를 경험한 승리의 정신을 팀에 심어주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영향력은 8월 25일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그는 한화 이글스가 19년 만에 두산을 상대로 첫 3연전 스윕을 기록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의 7이닝 1실점의 압도적인 투구는 젊은 한화팀에 안정감을 주고 중요한 경기에서 큰 활약을 할 수 있는 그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류현진은 특유의 겸손함을 유지합니다. 에이스로서의 특별한 부담감은 느끼지 않습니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저는 매번 마운드에 설 때마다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에 집중할 뿐입니다. 항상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라운드를 넘어선 리더십, 류현진의 영향력은 단지 투구 기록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의 경험을 통해 이글스의 젊은 선수들에게 귀중한 조언을 전해줍니다. 류현진은 중요한 경기에서 성공의 비결로 실수를 최소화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실수가 팀을 망칠 수 있습니다. 투수는 볼넷을 줄이고 야수는 보이지 않는 실수를 줄여야 합니다. 그래야 경기를 쉽게 가져갈 수 있고 경기의 흐름을 우리 쪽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베테랑 투수는 최근 팀 동료들의 활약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이전에는 이룰 수 없었던 것들입니다. 라고 류현진은 말합니다. 모든 선수, 젊은 선수든 베테랑이든 매 경기, 매 이닝, 매 순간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별과 새로운 시작. 2024년 시즌은 한화 이글스에게 단순히 예상치 못한 플레이오프 진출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팀의 오랜 홈구장인 대전야구장과의 마지막 시즌이기 때문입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은 한화가 새로운 둥지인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로 이전하기 전에 역사적인 장소와의 아름다운 이별을 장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류현진 개인에게도 한화와 함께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것은 그의 눈부신 커리어에 남아있는 빈칸을 채우는 의미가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직 KBO 리그에서 한화 이글스와 함께 포스트 시즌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구장의 이별이 중요하긴 하지만 라고 류현진은 인정합니다. 시즌 초부터 우리의 목표는 플레이오프 진출이었습니다. 남은 경기가 얼마 안 남았으니 모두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팬들의 시선, 이글스의 예상치 못한 상승세는 팬들을 열광시켰고 매 경기를 드라마틱한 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한 흥분한 팬은 류현진이 진짜 한화를 구하고 있어요. 이제 포스트 시즌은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다른 팬은 팀의 회복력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몇 주 전만 해도 포기했었는데 지금은 매 경기가 스릴 넘칩니다. 이게 바로 야구의 매력이죠. 류현진의 복귀가 가져온 영향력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화의 부활은 모두 류현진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라고 한 팬은 평가했습니다. 대전야구장 시대의 마지막 시즌에 감동의 추가적인 요소가 더해졌습니다. 대전야구장의 마지막 시즌이 이렇게 극적으로 펼쳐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 감동적입니다. 라고 한 오랜 팬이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글스의 부활을 리그의 중대한 전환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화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다면 그것은 KBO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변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라고 한 열성팬이 예측했습니다. 팀의 플레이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매 경기에서 선수들의 집중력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한화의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에 더욱 기대가 됩니다. 라고 한 관찰자는 덧붙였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며 KBO 리그가 극적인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모든 이들의 시선은 한화 이글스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믿기 힘든 여정을 완성하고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룰 수 있을까요? 류현진이 이끄는 팀과 새로 활력을 얻은 선수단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 시즌 마지막 주간을 흥미진진한 스펙터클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2024년 한화 이글스는 이미 KBO 역사에 이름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궁극적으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든 못하든 이 놀라운 반전은 야구의 예측 불가능한 성격과 그것이 불러일으키는 감동과 단결의 힘을 강력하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한 팬이 이 모든 감정을 잘 표현했습니다. 한화의 부활은 모든 한국 야구 팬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저는 그들의 플레이오프 진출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복귀는 그야말로 기적입니다. 한화의 부활이 이렇게 빠르게 이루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이제 정말로 포스트 시즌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 야구의 힘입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한화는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모든 경기가 생명을 불어넣는 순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글스의 놀라운 반전 드라마, 진심으로 감동적입니다. 한화의 마지막 대전 야구장 시즌이 이렇게 극적일 줄이야. 류현진과 함께하는 이 순간들은 평생 기억될 것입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이 꼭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KBO 역사에 남을 한화의 이 변신, 정말 믿기지 않네요. 류현진이 이끄는 팀의 활약은 야구 팬들에게 엄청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포스트 시즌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한화 이글스가 마침내 이 순간을 위해 준비된 것 같아요. 류현진의 리더십과 팀의 결집력이 이 기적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이 분위기를 타고 꼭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으면 좋겠어요. 네, 류현진의 복귀와 한화 이글스의 놀라운 반전 드라마에 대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 상황이 정말 기적 같다고 생각합니다. 한화 이글스가 이렇게 빠르게 부활할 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죠. 류현진의 리더십과 팀의 결집력이 큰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이제 포스트 시즌이 눈앞에 다가왔다니 정말 기쁩니다. 이번 시즌 한화 이글스의 활약은 KBO 역사에 길이 남을 것 같습니다. 야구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죠. 마지막 대전 야구장 시즌을 이렇게 극적으로 장식할 수 있어 정말 감동적입니다.
KBO 역사에 길이 남을 한화의 부활 드라마, 끝까지 함께 응원합시다.
포스트 시즌 진출을 기원하며 한화 이글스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봅니다. 이번 시즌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한화 이글스의 반전은 그야말로 기적입니다. 류현진의 복귀와 함께 팀이 새로운 활력을 되찾았고 그 결과 플레이오프 진출이라는 꿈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전 야구장에서의 마지막 시즌을 이렇게 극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 감동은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도 최선을 다해 이 놀라운 여정을 완성하기를 기대합니다. KBO 역사에 길이 남을 한화의 부활 드라마, 끝까지 함께 응원합시다.